안녕하세요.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. 오늘은 뭐 어제 오늘은 완전 한여름이에요. 그죠? 날이 더워서 그런지 다육이들도 살짝 지친 모습이랍니다. 오늘은 잎이 요상한 잎이 요상한 헤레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헤레이요, 잎에 꼭 그냥 수포가 오돌도돌 돋은 것 같아서 징글러비우죠. 요 수포 다육식물 헤레이랍니다. 헤레이 꽃은 이렇게 아드레미처스 꽃들은 이렇게 그냥 뭐 그닥 볼품이 없죠. 그래서 꽃대가 올라오면 바로 잘라 주시는 것이 좋답니다. 요 아이가 헤레이고요. 요 아이가 헤레이 레드볼이죠. 뭐 생김새가 무슨 요게 레드볼이냐고 하겠지만은 그래도 요 아이는 레드볼이랍니다. 이제 앞으로 가을 햇살에 달달 구워지면 새빨개지겠죠. 요 아이들이 헤레이 레드볼이랍니다. 아주 뭐 레드볼이라서 아주 새빨둥이죠. 요 아이들도 그늘에 있으면 이렇게 파란 둥인데 요 아이도 레드볼이거든요. 근데 그 희성 금에 가려 가지고 파란 둥이죠. 이렇게 볕을 못 받으면 헤레이도 파랗게 못난이가 된답니다. 이렇게 가을 햇살에 따끈따끈 구워져야 예쁜 헤레이 레드볼이랍니다. 이 아이가 헤레이 레드볼이면 이 아이는 헤레이에요. 헤레이하고 헤레이 레드볼하고는 잎이 약간 차이가 있죠. 헤레이 레드볼은 이렇게 짭딸만하고 동글동글한데 헤레이는 잎이 좀 길쭉하답니다. 뭐 일반 헤레이나 헤레이 레드볼이나 차이점은 색깔이, 레드볼이 색깔이 레드볼의 색깔이 새빨갛게 된다는 거죠. 요 아이가 헤레이 레드볼이랍니다. 요 아이가 헤레이 일반 헤레이고요. 요 아이가 그린 헤레이죠. 그죠? 그린 헤레이 그린볼이라고도 하는 분도 계시고 그린 헤레이 그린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요 아이가 헤레이 그린이랍니다. 아주 헤레이 그린이 훨씬 잎이 짧고 탱글탱글하죠. 요 아이가 헤레이 그린인데 레드볼하고는 약간 느낌이 틀려요. 요 아이가 헤레이 레드볼이거든요. 아직 파랗지만 레드볼에 이제 점점 빨개진답니다. 요 아이가 헤레이 레드볼의 특징이 잘 나타나 있는 헤레이 레드볼이죠. 요 아이가 헤레이 그린볼이랍니다. 이렇게 헤레이는 그린볼도 예쁘고요. 나름 이렇게 레드볼들도 저만의 멋스러움이 있고요. 이렇게 일반 헤레이도 예쁘답니다. 이 아이는 독특하죠. 헤레이 중에서도 잎이 제일 작은 헤레이 노마랍니다. 잎이 일반 헤레이하고는 조금 틀려요. 그죠? 도돌도돌한 느낌이 뭐 아주 열 개 도돌도돌하니까 뭐 비단결 같다고 그래야 되나요? 요 아이는 헤레이 노마랍니다. 이렇게 오늘은 헤레이 노마, 요 아이가 헤레이 그린이고요. 요 아이가 일반 헤레이고 저쪽에 있는 아이들이 헤레이 레드볼이랍니다. 대품 헤레이라 너무 멋있죠? 오늘은 헤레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오늘도 행복 만땅 즐거움이 가득한 멋진 일상 되시와요. 감사합니다.